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데뷔 첫 선발승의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.
어, 일단 팀의 승리에 된 거, 승리를 할 수 있게 돼서 좀 보탬이 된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오늘 투구 모습을 보니까 또 투구 템포도 굉장히 빨랐고 투구폼도 좀 간결해진 것 같은데 어, 어느 부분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?
네. 네. 그냥 힘 빼고 던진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잘 된 것 같습니다.
그 선발 수업을 퓨처스에서 받았다고 저 이강철 감독이 경기 전에 얘기하더라고요.
네네.
어떤 과정을 거치셨습니까?
일단 볼 개수부터 천천히 늘리고요.
네.
이 포커스를 그 첫 상대 할 때부터 사 구 안에 승부를 보자고 연습을 많이 했던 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오늘 내려가기 전까지 피안타가 없었어요.
네.
네, 기준이 오 회라고 하지만 개인적으로 아쉽지 않았습니까?
네. 어, 아쉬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예 일 퍼센트도 없었어요?
네, 이게 오, 처음이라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만족했습니다.
그 오늘 본인 최다 이닝 또 뭐 최다 투구수 이런 것들을 다 갱신했는데
아,
네네.
어, 좀 체력적인 몇 회에 좀 체력적인 부담이 좀 왔다거나 이런 부분을 좀 느꼈나요?
한 사 회쯤에 좀 버거웠던 것 같았는데
어, 어,
네.
그래도 수비의 도움 덕분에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
그 보상 선수로 삼성에서 케이티로 오면서 그 마음가짐의 변화라고 할까요?
네. 네네.
동기부여가 좀 많이 됐을 것 같거든요.
네.
어땠어요?
일단 작년부터 감독님, 코치님이 기회를 정말 많이 주셨는데 제가 그거에 보답을 좀 못해서 마음에 좀 짐이 있었는데 오늘이나마 조금 덜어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어, 최근에 슬라이더는 확 줄이고 빠른 공 포크볼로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
이렇게 바뀌게 된 이유를 좀 듣고 싶습니다.
이 전력분석 형들하고 코치님하고 많이 대화해본 결과 스플리터가 잘 살아야 직구도 살 것 같다 해가지고
네.
음,
많이 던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선발 등판 통보를 언제 받으셨습니까?
어, 그저께 들었습니다.
예. 어땠어요?
아, 처음에 긴장이 진짜 많이 됐는데 막상 마운드 가니까 좀 그런 게 좀 사라지더라고요.
예.
어.
음,
그래서 좀 힘 빼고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보통 전날 전날에 좀 더 이 긴장이 됐을 것 같은데 전날 어제 경기 자기 전에 좀 마인드 컨트롤 같은 거를 어떻게 했어요?
네네. 계속 제가 일단 잘 던진 것만 보고 기아 타자들 어제 치는 것도 좀 보고 그러고 잤던 것 같습니다.
어, 어.
지금의 투구 폼은 누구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으셨습니까?
네. 어, 모든 코치님하고 감독님이 많이 신경 써주신 것 같습니다.
예. 특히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이 자리를 빌려서 꼭 해주십시오.
네. 일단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감독님한테도 정말 감사드리고 여기 투수 코치님도 저한테 많이 쏟아 부으셨는데 그것도 감사드리고 이제 퓨처스에 계시는 홍 코치님도 정말 멘탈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네. 혹시 오늘 부모님 오셨어요?
아, 안 오셨습니다.
어, 왜 안 불렀는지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제가 따로 연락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분명히 티비로 지켜보셨을
어.
네네.
텐데, 예, 부모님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한 게임 잘 던져서 그냥 기분 좋습니다.
<laughs> 원래 성격이 좀 묻어난 편이에요?
<laughs>
좀 약간 무뚝뚝한 것 같습니다.
어,
원래 이렇게 하다가 또 이제 뭐 오선발 투수가 되고 그다음에 또 일선발 투수가 되는 거니까
네.
예.
네.
예, 오늘 경기 이후에 좀 더 더 자신감을 얻어서 좋은 아, 그런 투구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케이티 위즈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예.
어, 이 계기로 인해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보일 테니까 항상 많은, 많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